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희망은 이루어지네요. 예, 간절히 바랬더니 오늘 증시가 또 괜찮은 수준에서 반등을 해줬습니다. 어제 이제 장 마감할 때쯤에 예, 이렇게 고개를 들면서 상승세로 마감한 것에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요. 오늘 다행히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또 양봉으로 윗꼬리가 조금 있지만 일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일단 마감을 해줬고요. 일단 삼성전자 필두로 반도체들이 좀 올라서 좋습니다. 저는 일단은 삼성전자 큰형님도 보유했지만 삼전이 가야 <laughs> 다른 종목도 간다는 생각이라 일단은 삼성전자가 좀 가주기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상승폭을 보시면은 제 보유 종목 중에는 삼성전자가 네, 삼 퍼센트, 예, 이렇게 큰 주식이 삼 퍼센트 정도면 상당히 많이 오른 거죠. 물론 예전에 에이치비엠 뉴스로 희망회로를 돌리게 해줬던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상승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회복을 해서 다시 칠만 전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만 구천사백 원, 네, 삼성전자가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 이에 따라서 다른 또 반도체 종목들 동생들이 따라가는 네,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 오늘 거기다가 정말 하이트진로가 웬일입니까? 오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야, 요런 상승세가 나오다니. 네, 장중에는 칠 퍼센트까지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상승한 게 정말 얼마만인지, 맥주 가격 카스가 올린다고 했을 때도 요 정도 올라주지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요. 일단은 뭐 단톡방에 공유 드렸지만 일단 소주를 세계화한다. 하이트진로가 베트남의 첫 해외 생산 공장을 설립한다고 합니다. 사실 하이트진로 같은 전형적인 뭐 식품주에 가까운 네, 그런 이제, 어, 주류를 파는 회사는 물론 수출을 하긴 하지만 수출 비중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성장성에 한계가 있었는데 이렇게 베트남에 예, 생산 공장을 건립하고 이렇게 해외로 정말 진짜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거는 네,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죠. 말 그대로 성장성이 없던 회사가 이제 성장할 희망을 보여줬다. 예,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가 생각보다 이 K 한류 열풍이 크다 보니까 또 베트남 사람들이 특히 베트남에 여러 한국 현지 공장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취업하려면 한국어도 배워야 하고 또 기본적으로 우리 또 K-팝 이런 문화도 있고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관심이 많은데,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드라마에서 소주 마시고 또 한국 사람들이 소주 마시고 그러다 보면 우리나라 주류 판매량도 네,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런 좋은 뉴스와 함께 일단 오늘 상승을 해줬고요. 저는 앞으로 어쨌든 성장에 대한 가능성을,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성장을 예, 보여줬다는 측면에서 예, 괜찮은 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뭐 디엘이엔씨오, 예, 웬만한 종목들 예, 전부 상승을 했고요.
예, 오늘 아쉽게 됐어요. 씨에스윈드가 예, <laughs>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그래도 아랫꼬리를 길게 달았다가 회복을 했는데 아무래도 좀 실망을 예, 한 것 같습니다. 뭐에 대한 실망이냐? 취소된 일정이 씨에스윈드 방문이었다던데, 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이게 뭐냐면 바이든이 일정을 취소하고 이스라엘 방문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네, 기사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뭐 이스라엘이 사실 더 중요하긴 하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일정을 취소하고 이스라엘 방문 가능성이 커졌다고 하는데 그 취소된 게 저의 씨에스윈드 방문이었다고 합니다. 바이든이 방문했으면 그래도 단발성 이슈라도 됐을 텐데, 그쵸? 예, 아쉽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주가도 시원찮게 오늘 마무리가 됐네요. 그래도 아무튼 간에 네, 매크로 이슈인 이스라엘이 <laughs> 빨리 해결되는 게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위안을 삼아 보고요. 그리고 로케, 사조산업, 네, 오늘 또 하락했죠. 왜 하락했느냐? 사만 원을 맞춰야 되거든요. 그죠? 그동안 사만 원에서 좀 벗어났어요. 예, 그동안 사만 칠백 원까지 갔었는데 사만 원에 다시 맞추려고 <laughs> 오늘 또 하락을 시켜버리네요. 참 대단한 종목이에요. 예, 이 정도면은 주가 조작 수준 아닌가 싶은데요. 또 개인들 물량을 또 기타 법인이 또 받아갔어요. 이거 이렇게 대놓고서 주가 조작을 <laughs> 뭐 주가 조작이라고 할 수는 없나요? 아무튼 간에 주가를 이렇게 탁 유지시키면서 계속해서 네, 물량을 뺏어가는 네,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네, 삼전의 상승으로 인해 원익, 미코 같은 우리 동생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을 해줬고요. 이엔에프는 뭐 아쉽게도 시드를 했네요. 그리고 디오도 삼 퍼센트 반등. 그래서 오늘은 뭐 괜찮았어요. 코스피, 코스닥. 뭐 다만 전종목 익절 챌린지는 뭐 시드를 했네요. 뭐 크게 오른 거 없이. 한국가스공사 어제 올랐다고 또 오늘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유 종목, 보유 계좌 보시면 네, 코스닥 계좌는 괜찮죠. 예, 그래도 원익 마이너스 삼 퍼센트 다시 또 수익에 대한 <laughs> 희망을 주고 있고요. 뭐 미코, 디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내, 이엔에프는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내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코스피 계좌 삼바랑 삼전 네, 플러스고요. 네, 사조 마이너스 오, 현차도 마이너스 칠. 그 나머지도 디엘이엔씨유가 마이너스 삼십이었는데 마이너스 이십구로 오늘 또 삼십 퍼센트 이내로 <laughs> 들어와서 그래도 예, 뭐 완전히 이제 손 놓고 있을 예, 종목은 좀 사라졌고요. 하이트진로 조금씩 올라와 주고 있는데 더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전 종목 익절 챌린지, 예, 여기에 이제 오게티, 콘텐트리 중앙, 콘텐트리 중앙이 마이너스 삼십삼, 네, 요 정도 수준입니다. 일단 그래도 오늘 상승했으니까 예, 조금 위안이 되고요. 이번 주 앞으로 더 잘 갔으면 좋겠고, 오늘 또 이런 좋은 뉴스 나왔거든요. 이복현 금감원장이 예, 우리 국정감사에서 불법 공매도를 지금 장기간 관행이 됐는데 요거를 특단 조치하겠다, 예, 이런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또 좀 훈풍이 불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뭐 잘 몰랐는데 공매도를 치려면 일단 원주가 있는 상태로 빌려서 쳐야 되는데 불법 공매도라는 게 그냥 만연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참 저는 이게 시스템으로 안 돼 있다는 게 더 신기한데, 뭐 시스템이 없이 그냥 뭐 이렇게 뭐 요거 빌렸다 이렇게 해서 먼저 예, 또 공매도를 할 수 있고 그런가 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진짜 특단의 조치를 하겠다, 예, 이렇게 했는데 내일도 이런 뉴스와 함께 예, 좋은 흐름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위안이 됐지만 갈 길이 멉니다. 내일도 상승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런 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